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칠일 예, 목요일입니다. 최강주입니다. 자, 미국 증시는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 뭐 그렇게 시원한 상승은 아니었습니다. 예, 다우존스는 강보합이라고 해야죠. 상승보다는. 자, 뭐 팽이 형태, 예, 도지에 가까운 팽이 형태 이렇게 단봉으로 끝났어요. 뭐 너무 작아서 잘 보이시지 않으시죠? 예, 그만큼 변동폭이 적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고가 플러스 영 점 이팔, 저가 마이너스 일 점 일이, 이거 영 점 사밖에 안 한, 그러니까 아예 꼼짝도 안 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반면에 나스닥은 좀 더 활발한 모습을 보였지만 나스닥도 사실은 시가가 마이너스, 그러니까 저가도 마이너스로 간 적이 없어요. 얘도 거의 안 움직였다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게 오늘 오히려 미국장 이 캔들이 더 나을 수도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돼요. 예. 자, 뭐 상승, 상승이라보다 하락 진정의 요인은 뭐 경제 정상화 기대다, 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오늘 뭐 전기차 쪽, 예, 또 포드 투자 소식이 좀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전기차 쪽, 예, 강세가 좀 예상이 되는데, 어제도 보면, 어, 이 굉장히 뭐랄까 종목 장세도, 예, 특히 코스닥 쪽에서 좀 많이 나왔죠. 예. 자, 지금 가는 종목만 가고, 그러니까 이런 현상, 어제 제가 특별 방송도 했었죠. 이 종목 분석, 예. 제가 구십 분 동안 했는데 하다 보면 다 그런 게 있죠. 거의 공통점이 그거예요. 예. 올라올 때 앞전에 지수 갈 때 가다가, 예, 지수 낙폭이 심해지면서, 예, 하락할 때 크게 하락하고 반등할 때 잘 못하는 종목들. 예. 근데 대부분 뭐 본 개인들이 아, 난 운이 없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런 종목이 지금 훨씬 더 많다는 거죠. 예. 자, 지수 장세랑 종목 장세랑, 예, 확실히 그런 차, 차별이 있어요. 예. 자, 그래서 더더욱 이제 여름 시즌에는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제 종목 선정과, 예, 그런 운용, 예. 그러니까, 어, 어, 사는 시점, 그리고 파는 시점, 그리고 뭐 손절을 하더라도 손절하는 시점, 그리고, 어, 분할, 그리고, 어, 그 뭐죠? 그, 어, 현금 보유를 얼마나 해야 될까, 이런 것들이 상당히 묘미가 있어야 될 때가 왔습니다. 예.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자, 우리 증시를 한번 보실게요. 자, 우리는 어제 코스닥이 오르고 코스피는 그냥, 예, 약보합이었는데, 요건 우리나라 미국하고 오늘하고 좀 비슷하죠. 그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오히려 선반영했, 그림으로는 선반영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제가 볼 때는 오늘도 그렇게 썩 막 재밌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은 별로 없어요. 아직은. 예. 자, 오늘 고점이 삼천백팔십, 오늘 중심값을 삼천백칠십 똑같이 해야 되겠네요. 자, 오늘 지지점 삼천백육십, 아, 오십이에요. 오늘도.
지금 변화가 없네요. 지금 보니까. 예. 어제랑 똑같이 그려놔야 돼요. 예, 어제랑 똑같습니다. 예, 변화가 없어요. 오늘 중심값 삼천백칠십, 그리고, 어, 오늘 아래 하방 지지라인 일 차 지지라인 삼천백오십, 그리고 상방 일 차 지지선, 아, 저항선 삼천백팔십, 그리고 삼천백구십오 이렇게 놔두고요. 어제 그래도 코스닥은 일 차, 뭐 이게 하긴 중심값이나 다름없어요. 이 코스닥은 오늘 구육오가 중심선이고요. 구칠공, 예, 대신 여기 위를 하나 더 놓을게요. 구칠오. 예. 근데 구칠오까지 돌파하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예. 네, 이렇게 놓겠습니다. 예, 코스닥도 차이가 없죠. 예. 자, 지지점은 구육공. 예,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이게, 어, 미국장하고 좀 거꾸로 가고 미리 갈 때도 있고 막, 예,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는 경향이 있죠. 우리나라가, 예, 이머징 마켓이라 또 불리한 것도 많은 거, 예, 알아두셔야 될 겁니다. 자, 일단 삼성전자 얘기를 하나 해드리면, 삼성전자가 어제 시가 떴을 때, 예, 왠지 팔만 원대 이거 안착 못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예. 자, 삼성전자 수급이 막 강하진 않아요. 그리고 외인들이 지금 연달아 매도 러쉬를 펼치고 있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미워서 파는 게 아니고 삼성전자가, 예, 나빠서 파는 게 아니에요. 예, 그죠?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장을 파는 거예요. 시장을. 예. 자, 삼성전자는 시장이기 때문에, 어, 자, 그리고 삼성, 어제 뉴스 보니까 삼성전자 목표가들을 하향을 많이 했더라고요. 예. 자, 막 십이만 원, 뭐 십일만 오천 원 이랬던 게 뭐 구만 원짜리도 리포트 나왔어요. 구만 원짜리 리포트. 예. 그만큼 뭐냐면, 예, 이들의 사실 목표가는 맞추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예, 아무것도 없는데 이제 그림 보고 맞추는 거죠. 이제는. 그죠? 예. 예전에는 그냥 가능성 그리고 시장의 어떤 추세 이런 걸로, 예, 감으로 했다면 이제는, 예, 음, 현실로 보는 거죠. 그죠? 예, 돌파 못. 근데 이런 리포트 나오면 좋을 게 없어요. 예. 그리고 삼성전자는 아, 아, 뭐 목표가 하향은 나와도 매도 리포트는 못 나옵니다. 예, 절대로 안 나와요. 우리나라 기관에서. 왜냐하면 삼성 광고가 끊기기 때문에 증권사들, 예, 뭐 매도 목표가는 절대로 나오지 않아요. 예. 자, 어쨌든 뭐 목표가가 낮춰졌으니까 뭐 매물 압력은 받겠지만, 예, 오히려 저는 삼성전자 팔만 천 원 위로 뚫는 시간이 빨라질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예, 그런 것들이. 삼성, 근데 이제 엇박자 나는 게 코스피가 다른 거 오를만 하면 삼성전자가 좀 빠지죠. 예, 삼성전자 빠질 것 같으면, 아, 또 오를 것 같으면 그 밑에 애들이 또 확 내려와요. 예. 자, 엘지화학도 어제 크게 내렸죠. 근데 오늘은 좀 반등 나올 텐데, 예. 자, 이런 것들이죠. 그죠? 예, 바이오, 삼성바이오는 또 이제 재료 노출해서 한번 빠지고, 뭐 나중에 다시 오르겠지만, 자, 이런 식으로, 어, 결국은 대형주도 지금 종목 장세가 안 된다는 거. 그러니까 피해가요, 자꾸. 그죠? 얘가 갔다, 쟤가 갔다. 그런 리턴이 있다는 거예요. 예. 자, 쫓아가면 당합니다. 예, 쫓아가지 마시고, 예, 침착하게 대응하시면 돼요. 코스닥 종목들도 마찬가지예요. 예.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이 이제 바닥에서 살살 조금 자리 잡죠. 그러니까 약간씩 이제 반등의 기미를 보이고 있어요. 예. 자, 어제 셀트리온 삼형제 영상 찍었으니까, 예, 생략을 하고, 오늘은, 어, 좀 이따가, 음, 그걸 찍을게요. 예, 배터리 좀 몇 개, 예, 좀 찍겠습니다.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에스, 에스디아이 이런 거 이제 리포트를, 어, 에이에스 영상을 좀, 예, 바로 녹화를 하겠습니다. 자, 얘네가 조금 이제 낮아졌죠. 이게 큰 차이는 없어요. 근데 엘지화학은 어제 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예, 성투하시고요. 자, 오늘도 톡방에서, 예, 또 좋은 정보, 또 좋은 리딩 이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